뛰어! 뛰어! 어떡해! 여기는 알파. 지금 현재 팔 이상무. 알겠습니다. 위치로 위치로 위치로!
위치로! 위치로!
브라보 알파 브라보 알파
알파 알파 알파 알파 알파 알파 알파. 빨리 탄창 줘.
알파. 이상 전투 배치 준비 완료. 야, 상황 대기. 상황 대기. 상황 대기. 탄창 확인 알, 알겠습니다. 탄창 확인.
탄창 확인.
야. 탄창 확인.
이 새끼야 돌았냐고. 탄창을 찍냐. 꼬마 꼬마 그래 꼬마 꼬마. 일단 뽑아. 일단 가려. 손으로 가려. 손으로 가려. 그렇지? 야, 연발이 왜 이러냐고 이게.
아, 뭔 상황이야? 다 있어? 탄창?
예, 있습니다. 지금 다 있습니다.
탄창 있어?
있습니다. 다 있습니다. 탄창 다 있습니다. 탄창 이상무.
탄창 이상무.
이상무. 탄창 이상무.
잘 못했습니다.
야.
잘 못했습니다.
뭐해?
사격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유곽으로?
잘못 들었습니다.
우유곽으로 사격 준비를 해?
죄송 죄송합니다.
여기는 알파. 지금 탄창에 우유곽 결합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지동실을 보고 들어왔습니다.
뭐야, 이총 부서진 거야? 총 확인 안 해?
죄송합니다. 사격할 때 알았습니다.
총기 검사 안 해? 어?
이병 이예준 죄송합니다.
똑바로 하라고.
죄송합니다.
행정관님, 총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제가 다 수리를 해놨는데 서류를 꽂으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선임분들한테 탄창을 못, 못 받았습니다.
어?
부서진 거 짜맞았습니다.
내가 본드 붙이라 그랬어, 안 그랬어?
행정관님, 본드가 말입니까? 총을 새로 보급을 해줘야죠. 본드요?
본드 하면은 잘 붙어요. 이런 걸 갖고 왔어? 너 또 뭐야 이게?
유명정도
어? 소풍 왔어?
강아지풀 위장하려고 했습니다.
바지는 또 왜 이래? 너 바지 뭐야?
아니 이거 아까 전에 똥 싸다가 찢었다고 합니다.
예준,
이병 이예준!
세워총.
세워총!
군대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하고 있었어? 저게 세워총이야?
야, 안 되겠다, 전부. 항의 탈의, 항의 탈의.
잘못했습니다.
잘못 들었기는.
다리!
지도생 인솔하에 구보 실시할 수 있도록.
가!
쭉 가라!
에이, 저 뭐야?
잘못
잘못 들었습니다.
이상한 소리 들립니다.
아, 다 같이 다 같이 준비. 준비 운동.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너무 좋아.
빨리. 빨리 하라고. 빨리 하라고. 빨리 하라고.
뛰어 뛰어.
벨트 벨트 벨트.
죄송합니다.
야, 같이 가, 같이 가. 야, 같이 가, 같이 가. 손님 버리고 가게 돼 있나? 같이 가자고. 야, 같이 가자고. 야, 얘들아, 같이 가자고. 얘들아. 어디 가게, 어디 가게? 어디 가게? 네.
저도 담배 한 번만.
어? 담배 한 번. 그냥 보여줄 수 없지. 야, 그래도 우리 다 애들 다 개인기 있단 말이야. 약간 그래도 뭐 하나 보여주면 피고 피고게 해줄게.
저는
한 피게 해줄게. 어.
삼 단 안기모띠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하겠습니다.
어.
안기모띠, 안기모띠, 안기모띠.
이게 안 되겠는데? 야, 너 뭐 그 막 랩 이런 거 잘하지 않냐?
Yo, 여기는 군대, 여기는 싫은 거탑 너무나도 좋아. 선임들도 너무나도 잘생겼고, 어, 그리고 후임관리도 잘하고, 얼굴부터 발끝까지 완벽해. 그게 바로 퍼펙트. 그게 바로 싫은 거탑이지.
어.
오, 감사합니다. 비트 배우고 있습니다.
힙합 좋아해?
어, 좋아합니다.
비트 깔아달라. 비트 깔아줄게. 비트 깔아줘.
오케이, 매요.
그러면 저는 근데 랩 분야가 디스랩 분야라서.
어, 해봐, 해봐, 해봐.
오, 디스, 디스.
디스 한번 가자, 디스.
그, 한 비트박스.
어, 비트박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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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오늘 첫날 왔는데 상병 조카이 생겨가지고 완전히 실패급 병신 새끼. 사회 나가면 한 대 쳐맞고 너 같은 애들은 바로 올까닥 하지. 너 조카지 빡빡이 새끼가 키도 작은 새끼 하루 새끼 굵게 생겨가지고 돈도 없는 그지 새끼 이채무 그냥 사채 났어 병신 새끼. 어, 예, 예. 구마저 돼지 새끼 그냥 김도한테 두드려 맞는 놈. 생긴 것부터 턱주가리 앞에 튀어나왔어. 너는 양악이나 하러 가, 재킷.
계속해.
여기 있잖아. 계속해. 여기도 있잖아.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랩 한번 가보고 싶답니다.
아, 원래 래퍼도 지망했답니다.
근데 디, 디스를 좀 하는 거라서.
예.
Let's get it, get it.
Drop the beat.
Let's get it. Drop the beat.
야,
Drop the beat, drop the beat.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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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한테 디스 랩 합니까?
야, 시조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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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조새? 이 새끼 그냥 이천 딸이 비용신 고정도 완전히 다 갈려가지고 컨텐츠 열심히 하는 거 빼면 시체.
오.
그냥 너 같은 그지는 시계 좋은 것도 못 껴. 그게 바로 너의 인생. Yeah, 그냥 마이너들 피나 빠는 거머리 같은 존재. 그냥 드라칼로 같은 존재. 피나 빠르. Yeah.
빠빠빠빠빠. 와, 찢었다, 찢었어.
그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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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못됐다. 다시 간다!
어. 아, 치워, 치워, 빨리 치워, 여기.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다 같이.